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 질서와 조화에 순종하는 성숙한 성도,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이십사일 화요일 다섯 시 감사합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달리기를 사랑하는 액터 땡큐 러너 고배우입니다. 네, 오늘은 칠백삼십사 일째 메뛰기 시간이고요. 오늘 우리 동네 빡달 형아들 만나서 같이 뛰기로 했는데, 아, 요즘 같이 이렇게 촬영하면서 슬슬 조깅만 하다가 빡달이 가능할까 싶기도 하네요. 빡달은 빡시게 달리는 팀이라는 <laughs> 뜻입니다. 음, 되게 좋은 러너들이 동네에 많이 있어서 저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이게, 이게 팀복이에요, 팀복. 이쁘죠? 아, 항상 이 길을 지나면서 당현천에서 감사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원래 촬영장 가면 지방 촬영이 잡히면 그 지방에 굉장히 아름다운 곳들도 가끔 이렇게 담고 해야 되는데 요즘 일이 없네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감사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사실 되게 좀 난해했어요. 그리고 이해가 잘 안 돼서 어, 유기성 목사님의 고린도전서 강해를 또 듣기도 하고, 어, 그랬는데, 사실 머릿속에 아, 오디션 대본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또 그거 외워야 되는, 어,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집중을 못했던 것도 있는데, 어, 본문을 보면서 느낀 게 저는, 어, 존중인 것 같아요. 존중. 이게 남자는 예배 드릴 때 머리에 뭘 쓰지 말라, 여자는 머리에 뭐를 써라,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바울이 고린도전, 고린도 성, 성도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성평등에 대해서 요즘도 말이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성평등에 대해서 서로 동등한, 그리고 저는 그렇게 본문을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서로 존중하고, 어, 성경 앞에서 그냥 평등하고, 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더 위에 있다, 권위적이고 누가 더 아래에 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서로 존중해라, 어, 그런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더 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베이퍼. 오늘은 베이퍼를 신고 나왔는데요. 어, 저는 서콘이랑 베이퍼랑 이 둘 중에 그래도 트랙을 뛸 때는 베이퍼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로드에서 이렇게 살살 가볍게 달려주고, 아, 이따가 과기대 트랙으로 오라 그래가지고 아, 얼마나 빡시게 뛰려고. 그래서 조금 테이핑도 했어요. 베이퍼 신고. 이 베이퍼를 신고 정말 레이싱 할 때는 조금 달려 밟아줄 때는 어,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발목이 조금 무리가 있을 때는 어, 서코니로 약간 바꿔줘요. 부상의 위험이 있을 때는 신발에도 약간 문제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어, 카본화가 다 좋고 어, 경량화가 다 좋은 게 아니니까 본인한테 맞는 신발을 고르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달려보니까. 제가 큐티 내용이 조금 어려워서 어, 유기성 목사님 설교 강의를 듣다가 어, 이런 비유를 해주시더라고요. 물론 우리나라도 초반에 선교 활동이 어려웠지만 그 전에 중국이 굉장히 어려웠대요. 선교 활동하기가. 근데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 얘기를 해주시는데 모두들 선교하러 갔다가 못 견디고 나오고 그랬었는데 그 선교사님은 머리를 깎고 옷차림도 바꾸고 그들처럼 신발도 바꿔 신고 음식도 바꾸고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삶 속에 그대로 녹아져 있다 보니까 어, 중국인들도 마음이 동하고 그래서 선교사님이랑 어, 엄청 큰 부흥이 일어났다고 이런 얘기를 듣는데, 내 거를 내게 이래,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그들이, 그들을 먼저 존중해주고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삶을 똑같이 살, 살아보니까, 물론 영국의 신사가 그렇게 하기까지는 힘들었을 텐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랬던 적이 있어요. 내가 아빠니까 딸이 잘못했을 때 이거 아니지, 가르쳐, 이거 아니야, 알아야 은수야, 이거 아니야, 이랬던 적이 있었는데 어, 저도 조금 뭔가 달리고 신앙이 생기고 하다가 아라와 은솔이의 눈높이를 조금 맞췄어요. 그리고 그들의, 우리 딸들의 생각을 존중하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 같은 그런 아빠가 됐어요. 근데 아직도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그러려고 노력을 해요. 아무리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어, 내가 더 윗사람이야 이런 인식보다는 존중하고 배려하고 어, 그 다음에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려고 해요. 아, 우리 성경 선생님 오셨습니다.
아, 무슨 성경 선생님이야.
우리 성경 선생님.
야, 오늘 할 말 없어.
와.
<laughs> 오늘 잘 모르는 내용이야.
아, 형님, 한 삼 일 만에 오네요?
아, 그러게.
네.
<laughs> 잘 지냈어?
네. 저는 이제 확실히 울릉도에서 태웠더니 까무잡잡하네.
어, 그래, 진짜 찌는 진짜 새까맣네, 진짜.
네.
야, 어깨가 더 새까맣다.
그러니까요. 위에서 자꾸 타니까
야, 바로 그냥 그 보디빌딩계에 출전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안 나가려고.
아, 안 나갈래? 지금, 아, 저 어깨가 완전 위협적이야.
형 유혹하려고 태운 거 아니니까. 장호준 코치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어쨌, 어쨌든 자세예요, 자세.
응.
네.
아,
자세가 바르지 못하면 부상은 계속 오고, 또 그걸 모르고 또 좀 치유된 것 같은데 또 그게 뛰면 또 부상 오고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그러더라고요.
응. 응. 맞아.
Anyway, 저는 오늘 형도 큐티를 하고 오셨으니까 궁금한 게 좀 어려웠어요.
그렇지. 응. 어, 나도 어려웠어.
난해했고. 예. 근데 이제 형 생각은 어떠셨는지.
사실 이거 목사님 설교 내용으로 나오는 본문이 아닌 것 같아.
예.
<laughs> 교회 다니면서도 잘 들어보던 내용들이 아니고.
음.
근데 고배우 생각은 어때?
나는 그냥 아까도 얘-, 얘기했지만 그냥 결국엔 남자가 더 위고 여자가 아래고 뭐 수건을 쓰라 쓰라 쓰지 말라, 그때 당시의 상황이었고 많이 벼-, 바뀌었잖아요.
좀 공부를 하셨던데? 어. 응, 응, 응.
세대가 얼마나 바뀌었어요.
그치.
근데 중요한 건 서로 존중하면서 그냥 서로 평, 평등하게 성경 앞에서 평등하게 서로 존중해라, 그거 같아요.
어, 응, 응. 어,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바울이 마지막에 얘기했던 그 상호의존적인 여자, 남녀 관계.
네.
남자가 여자 없이 될 수 없고, 여자 없이 남자가 없이 있을 수 없고, 그것도 사실이잖아.
맞아요. 네.
아주 명백한 사실인데, 근데 이게 요 성경 구절을 너무 경직되게 받아들이면 안 돼. 진짜 그 시대상에 맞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때 당시에는 남녀가 구, 그 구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서.
그때 당시에 시대상이 있는데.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너무 남녀의 어떤 그런 경계가 사라지는 거에 대해서도 주의를 한 거지. 그리고 여자는 머리를 길러야 되고, 뭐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한 거잖아요. 그치? 남자는 뭐 머리 쓰면 안 되고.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나라는 이제 그 유교 시대를 보냈으니까 그때는 너무 남녀의 역할이 구분이 심했고 경직됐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남자랑 여자랑 사실 여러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금기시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결국은 이제 각자의 역할이 있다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지난번 말씀이랑 연계해서 생각하면은 결국은 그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삶이 뭐냐.
음.
그러니까 나는 이제 지속 가능하고 우리 모두가 이렇게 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러니까 이 땅에서 천국이 실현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삶의 방식을 원하신다는 거잖아.
예. 그렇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러면 어떤 삶의 방식을 취하면 될까 했을 때 이제 지난번에는 이제 이타적인 삶에 대한 얘기했고, 이번에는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런 이제 모임을 만들어 봐라 이런 얘기인데, 일단 남녀 얘기로 푼 것 같아.
음. 음. 그게 가장 큰 게 시너지 효과, 그 가정이죠.
그치, 가정. 맞아, 맞아.
가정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어,
아빠는 남편은 남편으로서, 아내는 아내로서, 자식들도 그렇고 서로 존, 그 안에서 존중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 그치, 그치.
저도 그렇게 바뀌고 있거든요. 딸, 딸들한테 내가 아빠고 뭐 이게 아니야.
어, 그치.
그냥 친구같이 <laughs> 서로 얘기 들어주고 막 그러, 그러면서 사니까 오히려 그 성경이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게 조금 더 쉽게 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
결국에는 서로 존중해라 이거 같아요.
어.
빡달 멋있다. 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 야, 우리 빡달, 우리 빡달 형아들.
어, 오셨어요? 네. 오, 이거 어깨, 어깨
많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야, 다들 그냥 철인들이네.
어, 잘, 어, 잘 갖고 왔다.
우리 빡달 형아들 다들 삼자주 삼 분 때 뛰시는 분들입니다. 아, 왜 삼 분 때 내가 도성이 자꾸 피하냐?
일 킬로미터?
<laughs> 일 킬로미터? 어, 오케이.
일 킬로미터 삼 분.
그럼 오늘 인터벌이에요?
인터벌 가야지.
아, 이거, 드, 이거 들고 못 뜁니다. 다들 인터벌 트랙 러닝으로 설정한다고 정신이 없습니다. 예, 저는 그런 거 잘 못합니다. 그냥 <laughs> 따라가겠습니다.
야, 이거 방송 내보내면 막 이렇게 여성 시청자들이 막 훈훈해 하시고 이런 거 아니야?
저 빼고.
아니 저기 런사 형 죄송한데 형 때문에 조금.
<laughs> 저 빼고. 아, 저도요. 저도 빼야 됩니다.
야, 다들 신발들이 그냥 호랑이도 있고 저기 옆에 옆에 저기 뭐
페라리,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들이야.
팔백십일 숫자도 있고. <laughs> 아, 팔월 십일일 출발! 야, 인터벌 따라하는 가보겠습니다. 이거 들고 뛰면 못 따라가니까 가는 데까지만. 오!
이거 마치 그거잖아. 마라톤 대회가 십팔이 더 빠른 거. 우리는 가재.
와, 멋있다.
아, 맛있어 보인다.
너무 빨리 왔다. 빡달렁하더라고 인터벌 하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들고 뛰니까 잘 못 따라가겠네.
어, 수고했어요. 네, 들어가세요. 아, 이 멋진 빡달 형들. 바이바이. 오랜만에 빡달 형아들하고 과기대 트랙 뛰고 왔습니다. 아, 오랜만에 쫀쫀하게 뛰고 왔네요. 그리고 저는 집에 아이들 등원시켜야 돼서 몰래 먼저 쏙 빠져나왔어요. <laughs> 아, 이렇게 같이 하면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물론 마라닉도 좋지만 한 번씩 이렇게 인터벌도 한 번씩 해주면 어, 굉장히 좋아요. 아, 오전 러닝 끝. 후. 십 점 사공. 오늘 하루도 러닝으로 아주 즐겁게 시작했습니다. 오늘 그 본문 내용이 조금 어려웠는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달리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달리기를 잘하는 주자와 못하는 주자, 페이스가 빠르고 느리고 이걸 떠나서 우리가 서로 마라닉 할 수 있게 서로 페이스를 맞춰가면서 어, 서로 끌어주고 존중해주고 그런 러너들이 이 세상에 참 많거든요. 그리고 그런 삶들을 우리 성경에서도 서로 존중하는 배려하는 마음을 러닝을 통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빡달도 했고 러닝도 했고 큐티 하면서 이렇게 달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즐거운 하루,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즐겁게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